안녕하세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오늘은 작고 사랑스러운 포메라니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포메라니안은 어떤 강아지일까요? 함께 천천히 살펴보시죠. 1. 포메라니안이란? 포메라니안은 독일과 폴란드 지역에서 온 강아지예요. 포메라니아 지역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소형견이에요. 영국 빅토리아 여왕도 키웠던 유명한 견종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도 매우 인기가 높은 반려견이죠. 2. 외모와 크기. 포메라니안의 크기는 성인 손바닥보다 작아요. 무게는 1.4kg에서 3.2kg입니다. 키는 보통 18cm에서 22cm 정도예요. 털은 이중털로 되어 있어서 아주 풍성하고 부드러워요. 여우 같은 뾰족한 얼굴과 동그란 눈이 매력적입니다. 주황색, 검은색, 흰색, 크림색 등 다양한 색깔이 있어요. 3. 성격과 특성. 포메라니안은 작지만 용감하고 자신감이 넘쳐요. 에너지가 많아서 놀기를 좋아합니다. 훈련을 잘 받아들이고 기억력이 좋아요. 사람을 좋아하지만 처음 보는 사람에게는 경계할 수 있어요. 경비견 역할을 하려고 자주 짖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에게는 매우 애정이 깊고 애교가 많아요. 충성심이 강해서 주인만 따라다니는 경우도 있어요. 다른 강아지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4. 반려인과의 궁합. 먼저 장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아파트에서 기르기 좋은 작은 크기입니다. 운동량이 많지 않아서 관리가 쉬워요. 애교가 많아서 외로움을 달래주죠. 오래 사는 편이라 15년 정도 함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털 관리가 매일 필요해요. 작아서 다치기 쉬우니 조심해야 해요. 짖는 소리가 클 수 있어서 이웃 고려가 필요합니다. 반려견으로서의 적합도는 별 3개입니다. 털 관리에 신경 쓰실 수 있다면 좋은 반려견이에요. 일상 관리와 돌봄. 운동은 하루 30분 정도 실내에서 놀아주시면 충분해요. 짧은 산책을 하루 한 번에서 두 번 해주세요. 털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매일 15분씩 빗질해주시고 한 달에 한 번 미용을 받으세요. 목욕은 2주에서 3주에 한 번씩 따뜻한 물로 해주세요. 건강관리도 중요해요. 슬개골 탈구와 기관지 문제를 주의하세요. 식사는 소형견 전용 사료를 하루 2번에서 3번 나누어 주세요. 간식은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6. 마무리. 포메라니안은 작지만 큰 사랑을 주는 강아지입니다. 털 관리만 꾸준히 해주신다면 훌륭한 반려견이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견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